안녕하세요. 오늘은 남매 콘텐츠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야!
야!
자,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잠을 잘 거예요.
일어나세요. 자, 뭐예요? 다 가려져! 자, 오늘은 팝잇 퍼즐입니다. 파, 아, 퍼즐 팝잇. 자, 오빠는 이거랑 이거 아, 눌러보겠습니다. 빨리. 자, 시작.
이게 구멍이 굉장히 작아요.
미니 팝잇.
미니 팝잇까지는 아니고요.
미니 팝잇이거든요.
아니거든요. 보세요. 소리 들어보세요. 조용히. 갱신하지 마세요. 다시 시작. 다시 들어보세요. 아니, 나 지금 하고 있잖아.
알았어. 자, 이 팝잇을, 아니, 팝잇이.
팝잇! 아!
팝잇? 아, 왜 이거 팝잇이라 그러지? 자, 이걸 맞춰보겠습니다. 아, 진짜. 좀 맞추자고. 이게 현실 남매입니다. 뚜루루름.
현실 남매 같은 소리 하네. 미안해.
자, 맞춰보겠습니다.
남의 실체를 꾸립니다.
뭐야?
아우!
왜 저래? 왜 저러냐고. 으아! 뭐 하세요? 허벅지 때리는 거 다 보여요. 아,
아, 아파.
<laughs> 오빠. 오빠가 얼마 전에,
손가락을 부러뜨렸어요.
아니, 오빠가 얼마 전에 여자친구를 사귀었어요.
아, 멈추지 마!
네, 뻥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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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가, 어, 금반지를 샀어요. 보여줘, 빨리.
보여줬잖아, 네가. 자, 이 분 너무, 너무 오래 걸렸죠. 자, 이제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